말씀은 정말 유명한 말씀입니다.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서 하신 말씀으로 알고 있는 말씀이죠. 5장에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 말씀하시되 하면서 팔복의 말씀이 시작되어서 계속 이어지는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8장 초반부에 산에서 내려오시는 그 말씀이 나오면서 이렇게 5장부터 7장 말미까지 이어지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천국 백성을 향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너무 높은 수준이어서 못한다고 한다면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한 것입니다. 천국 백성이 아니면 모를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본성적 차원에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할 수 있고 지켜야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대해서 변함없이 절대적인 신뢰를 갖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19절 말씀에는 보물 비유가 나옵니다. 보물을 20절에 보시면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하늘에 쌓아두라라는 것입니다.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비유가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라고 먼저 말씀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 어떤 사람들은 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땅의 것에 마음을 둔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땅에 전부를 쏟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만약에 중생한 이후에도 땅의 것에 관심을 갖는다면 그것은 천국 백성의 삶은 아니라는 것이죠. 지난주 이제 대만 청년들이 주로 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나요? 제가 이렇게 강의 중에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주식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요즘 청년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주식을 많이 하죠. 19절 말씀에 보면 좀과 동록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것이 옛날 시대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그런 것이 있습니까? 현대 방식으로 있다는 것이죠. 이 땅의 투자는 언제나 위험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시간과 노력과 은사들을 투자해야 된다고 제가 강의를 했습니다만, 코인을 비롯해서 이런 땅의 투자가 사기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불안정한 투자가 아니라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거기에는 불안정성이 없다는 것이죠. 거기에는 좀과 동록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투자의 불안 요소가 절대적으로 없고 확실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 나라의 보물을 쌓아두라는 것이죠.
돈은 인간에게 참 유익을 주지만 악도 행하도록 그렇게 부추깁니다. 성경을 보시면 아간, 솔로몬의 말년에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재물에 망했습니다. 그리고 데마도 세상을 사랑하여서 떠났다고 말합니다. 이 돈을 사랑하면 반드시 하나님을 등지게 되고 그 관계가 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21절 말씀에 말씀하는 것이죠. 내 보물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그래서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하나님께 투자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22절 말씀을 보시면 이어서 말씀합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라고 말합니다. 잘 눈을 바르게 시선을 집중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 병든 눈은 탐심의 모습을 가지지만 23절 말씀에 눈이 나쁘면 몸이 어두울 것이다. 병든 눈은 탐심을 가지지만 눈을 바르게 해서 하나님께 소원을 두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눈이 성하다는 의미입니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다. 그래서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눈을 흐리게 하지 말고 눈을 바르게 하여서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하나님께 소원을 두라. 하나님 나라에 절대적인 가치를 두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24절 보십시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호귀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호귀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같은 선상에 놓고 비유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둘 중에 선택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재물 중에 택해야 하는데 주인은 종에게 전적인 충성을 요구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돈을 맘몬이라고 얘기합니다. 그저 돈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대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맘몬도 전적인 충성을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하는 것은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택할 것인지 재물을 택할 것인지 무엇을 선택하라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철저히 가치를 드리고 마음을 쏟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때 일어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염려이죠. 이제 후반부는, 이 말씀의 후반부는 염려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25절, 26절 말씀은 더 중하지 아니하냐, 이러한 말씀을, 이러한 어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25절 후반부를 보시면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라고 하면서 더 중요한 거를 줬는데 덜 중요한 거를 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는 본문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두고 살아갈 때 염려가 필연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반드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본성적으로 염려가 일어나지만 하나님을 믿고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을 후반부에 이어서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줬는데 필요는 안 주시겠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27절 보십시오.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 할 수 있겠느냐? 그 키를 염려함으로 더 크게 할 수 없는 것이죠. 내가 목숨을, 내가 삶의 여정을, 삶의 어떤 길이를, 밑에 보시면 각주에 또는 목숨을이라고 되어 있죠. 삶의 길이를 조정할 수 있겠느냐? 조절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염려해서 뭐 하겠느냐라고 이렇게 물으시는 겁니다. 후반부 계속 이제 염려에 관한 맥락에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아야 합니다. 28절부터 30절 말씀에 보면은 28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꽃의 아름다움이 정말 솔로몬의 모든 것보다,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보다 나을까요? 이 말씀이 뜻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내 노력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의 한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천년의 그 자체의 아름다움이 인조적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이 아름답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이 만들어내는 것이 이렇게 아름답고 선한 것이니 하나님을 신뢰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죠. 자, 전반부와 후반부의 말씀을 여러분들 이해 가시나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 나라의 절대적인 가치를 두어야 한다. 그런데 그렇게 살고자 할 때 염려가 있다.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런데 염려는 물론 긍정적인 영향이 있습니다. 긴장과 스트레스는 그 일을 잘할 수 있게 어느 정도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는 염려가 어떤 것이죠? 쓸데없는 염려를 우리가 많이 합니다. 대부분 현실로 일어나지 않거나 쓸데없는 염려가 대부분인 것입니다. 어떤 연구에 의하면은 우리가 하는 염려 중에 90%가 넘는 염려가 정말 필요 없는 그런 염려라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염려가 부정적인 영향만 있는 것은 아니지만 천국 백성이 살아가는 방식에는 하나님을 믿고 염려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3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면서 이러한 염려가 하나님에 대한 모욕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교적인 행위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실상 하나님이 아버지이심을 믿지 않기 때문이죠. 우리는 하나님이 아버지이심을 믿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33절 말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어떻게 해야 되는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살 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상황 판단에 따라서 그 관계 속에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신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 모든 것들은 필수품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기 말씀에 나오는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신다라는 말씀은 앞에 문맥에 있는 31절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에 대한 것을 받는 말씀이죠. 필수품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필수품을 많이 주실 수도 있고 적게 주실 수도 있는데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때로는 사치품을 필수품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채워주시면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약속의 말씀인 것이죠. 그런데 예외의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순교해서 죽거나 못 먹어서 죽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그것에 대한 이 대답을 성경적으로 우리가 확인한다면 그 나라가 절대적으로 소중하고 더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특별하게 그런 경우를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순교를 허락하시기도 하신다는 말씀이죠. 자, 마지막으로 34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염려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면 마지막까지 왜 또 이 염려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것은 아주 불가피한 염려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조차 그날에 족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믿고 의탁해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내일 일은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염려는 본능적이지만 은혜 안에서 이 말씀은 우리 안에 이루어지도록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좀과 동록이 없는 하나님 나라에 온전히 마음을 쏟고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본성적인 염려가 일어나지만 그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은혜의 통치를 받으며 은혜의 나라에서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한 사람도 낙오하지 않고 그 나라를 유업으로 확실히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